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돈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2019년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작년에도 그랬듯이 올해 쌍용 자동차가 처음으로 신차 발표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네, 오늘 출시한 모델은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그동안 이제 렉스턴 스포츠의 long wheelbase 버전이 출시된다는 소문이 계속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출시를 했고요. 이름이 렉스턴 스포츠의 칸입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이제 칸이라고 크게 써붙여 놨더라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많이 커져 가지고 그동안 렉스턴 스포츠가 상당히 그 고급스러우면서 또 그 픽업 트럭 내지는 정말 많은 그 스포츠 유틸리티를 하시는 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좀 더 용량이 더 컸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수요가 있으셨던 분들에게 아마 좋은 소식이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봤을 때 비례도, 전체적인 디자인의 비례도 상당히 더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렉스턴 스포츠를, 요게 이제 렉스턴 스포츠 칸인데요. 요거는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인데 2019년형으로 바뀐 부분은 잘 모르겠고요. 지난번에 2019 G4 렉스턴 시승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실내의 기어 노브가 좀 바뀌었다든가 그런 약간의 변화만 거친 이게 2019년형 렉스턴 스포츠고요. 자, 그러면 렉스턴 스포츠 칸을 보시겠습니다. 일단 칸은 옆 모습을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에서 여기까지는, 여기 앞부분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앞부분은 똑같고 휠베이스가 11cm가 늘어났거든요. 여기 보시면 휠베이스가 기존에는 요 정도 됐었어요. 여기 요 사이에 갭이 요 정도 됐었는데 이만큼 11cm 정도가 더 늘어난 거죠. 그래서 옆모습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확 늘어난 게 눈에 띄고요. 여기뿐만 아니라 뒷좌석에 여기도 휠베이스가 11cm가 늘어나고 전체 길이는 31cm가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11cm 정도 더 길어지고 뒷부분에서 20cm 정도가 더 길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앞부분은 기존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뒷부분의 적재 공간이 용량 기준으로 봤을 때 기존의 1011리터에서 1262리터로, 그래서 251리터가 더 늘어났다라는 것이 렉스턴 스포츠 칸의 대표적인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데크의 길이 자체가 기존보다 31cm가 더 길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끝에서부터 저기 끝까지 길이가 2180mm, 그러니까 2.1m, 2.18m. 제가 저기 가서 누우면 머리가 거의 여기까지 오는 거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렇게 보면 그 화물 공간 안쪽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1.6m가 조금 넘고요. 근데 이게 한 50cm 정도 가까이 되다 보니까 전체를 다 합하면 2m 18cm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닫아 놨을 때는 여기서 뭐 캠핑을 한다든가 하기에는 이 길이가 조금 부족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 데크를 내려 가지고 확장을 하게 되면 여기 위에 뭐 텐트를 친다든가 캠핑 장치를 했을 때 길이가 정말 여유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기존 렉스턴 스포츠는 여기서 이제 31cm가 줄어들면 그래도 한 187cm 정도 되는데, 이걸 다 내렸을 때 187cm 정도 되는데, 그 정도면 사실 뭐 완전 꽉 채워버리면 조금 비좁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는 이게 늘어나서 2m 18cm까지 늘어났으니까 아마 캠핑용 여기 위에서 뭐 차박 같은 거 구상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정도로 사이즈가 많이 늘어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칸 출시와 함께 새롭게 적용된 부분이 그 후륜 서스펜션이 두 가지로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후륜 서스펜션의 5링크, 앞에는 W21이고 뒤에 5링크가 적용되는데, 요 모델은 지금 5링크가 적용된 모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으로 좀 더 레저 내지는 캠핑 이런 쪽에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5링크가 적용된 요 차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더 좋을 수 있겠죠. 근데 뒤에다가 좀 더 큰 짐을, 무거운 짐을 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에 그 리프 스프링이 적용된 모델이 하나가 라인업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외관상에서는 자세히 보면 이제 리프 스프링은 표시가 나니까 외관상에서는 리프 스프링을 확인하는 것 말고는 외관의 변화는 전혀 없는데, 이 5링크가 적용된 모델은 렉스턴 스포츠 칸의 프로페셔널 trim이 되고요. 그리고 리프 스프링이 적용된 모델은 렉스턴 스포츠 칸의 파이오니어 trim이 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외관상에서는 구분이 안 되고 리프 스프링이 적용됐느냐 아니면 5링크가 적용됐느냐로 구분이 되는 거죠. trim명이 다르다는 거고, 이 5링크가 적용됐을 때와 리프 스프링이 적용됐을 때의 차이는 뭐냐면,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가 최대 적재 용량이 400kg이었습니다. 그랬는데 이번에 이게 렉스턴 스포츠 칸으로 늘어나면서 화물 공간이 늘어나 가지고 최대 적재 용량이 500kg으로 늘어났어요. 그리고 5링크가 적용된 모델일 경우에 최대 적재 용량이 500kg인데 이거를 리프 스프링으로 바꾼 파이오니어 trim이 되면 최대 적재 용량이 700kg으로 늘어납니다. 그만큼 뒤에 무거운 장비들을 주로 많이 실을 가능성이 있으신 분들은 리프 스프링이 적용된 파이오니어 trim을 선택하시면 적재 용량이 700kg까지 감당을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5링크보다 리프 스프링 자체가 가격이 더 싸겠죠. <laughs> 네, 그렇게 해서 동일 사양 기준으로 봤을 때 프로페셔널보다 파이오니어가 기본적으로 한 150만 원 정도 가격이 더 싸고요. 근데 trim을 각각 두 개씩 적용을 해가지고 이 프로페셔널의 상위 trim인 S 같은 경우에는 파이오니어의 상위 trim인 S에 비해서 가격 차이가 280만 원, 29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왜냐하면 이제 이 프로페셔널 trim은 아무래도 좀 더 고급 모델이다 보니까 파이오니어보다 좀 더 상위 trim에는 고급 사양을 조금 더 많이 적용을 해가지고 상위 trim 기준으로는 가격 차이가 좀 더 많이 난다. 예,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모습의 디자인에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지금 이 휠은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에서 보셨던 그 휠 그대로죠. 근데 여기 앞부분에 오시면 그릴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외관상에서 기존 렉스턴 스포츠랑 렉스턴 스포츠 칸을 한눈에 구분할 수 있는 대표적인 특징이 여기 그릴이에요. 그릴에 이렇게 기둥이 쫙쫙쫙 써 있죠. 쌍용 자동차에서는 파르테논 그릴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르테논 신전의 기둥을 형상화한 파르테논 그릴이 적용이 됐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laughs> 슬롯은 굉장히 많군요. 지프는 7개인데 여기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외관상에서는 뭐 요 부분만 차이가 있고, 그리고 옆모습에서 봤을 때 길이가 굉장히 늘어났다. 폭은 똑같고요. 그리고 키는 15mm 정도가 더 늘어났는데 뭐 거의 큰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되겠죠. 일단 실내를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네, 실내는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에서 달라진 부분은 눈에 띄는 부분은 여기 기어 레버 이 부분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지난번 그 G4 렉스턴 2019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어 레버 디자인이 바뀌었죠. 요게 2019 렉스턴 스포츠에도 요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포트로닉 그 사륜구동 전환 다이얼이 여기에 있고요. 렉스턴 G4 렉스턴이랑은 차이가 나게 이 부분 이제 트림이나 이런 부분들 디자인 조금 차이가 나죠. 그 외에는 뭐 G4 렉스턴이랑 렉스턴 스포츠랑 뭐 디자인상에서 큰 차이는 없고요. 뒷좌석도 기존이랑 똑같기 때문에 지난번 렉스턴 스포츠 출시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뒷좌석 공간이 사실 굉장히 여유가 있어져서 이 정도면 사실 뭐 장거리 이동을 4명이서 같이 하면서 뭔가 다이나믹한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기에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정도의 뒷좌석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휠베이스가 110mm가 늘어났다고 해서 실내 공간이 늘어나진 않았습니다. 네, 엔진은 기존의 2.2리터 디젤 엔진을 그대로 장착을 했는데요. 이게 차가 커지면서 중량도 좀 더 늘어났고, 특히나 이제 파이오니어 트림 같은 경우는 뒤에 적재 용량이 700kg까지 늘어나니까 그러자면 아무래도 힘이 더 필요하겠죠. 근데 뭐 기존에 이 엔진 가지고 힘을 또 확 늘리기는 쉽지 않으니까 최대 토크만 기존에 40.8에서 42.8kg 메타로 2kg 메타를 늘렸습니다. 지난번에 그 G4 렉스턴 시승하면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출력 대비 차가 좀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어 비 세팅을 좀 더 초반에 가속력을 충분히 끌어낼 수 있도록 일반적인 2.2리터 디젤 차들에 비해서 G4 렉스턴은 종감속비를 좀 조정해 놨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차도 아마 당연히 그렇게 돼 있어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제일 우려하시는 부분이 그게 될 수가 있겠죠. 이게 차가 더 커졌는데 이 2.2 엔진 가지고 과연 힘이 충분할까? 특히나 뒤에 막 700kg이나 되는 그런 뭔가 장비를 싣거나 짐을 실었을 때 견인력이 충분할까? 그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좀 제일 많이 걱정이 되실 수 있는 부분인데, 어쨌거나 그 부분을 신경 써서 토크를 조금이라도 더 높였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직접 시승을 통해서 한번 또 실제로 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피드백을 주셔야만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렉스턴 스포츠 칸으로 바뀌면서 사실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뭐 다양한 변형 모델들을 지금 전시를 해놨는데, 지금 요거는 기본형에다가 지금 그냥 위에다가 루프만 씌운 요 상황이죠. 자, 여기에 제가 올라가서 한번 누워 볼게요. 조금만 밀어버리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으차차. 으악. 들어가면 오호, 짠.
지금 여기에 이제 스크린을 세워놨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누웠을 때도 다리가 여유가 있을 정도로, 제가 키가 180이죠. 180인데 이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와, 이거면 위에 루프만 씌워도 이 정도면 거의 완벽한 공간을, 거의 뭐 집이 하나 만들어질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거, 와, 이거 상당히 반갑네요, 진짜. 여기만 씌우면 되잖아, 그죠? 이렇게 위에 캐빈 얹고 여기만 씌워버리면 바로 실내가 돼버리니까, 오, 이거 괜찮다. 그러면 이 차는, <laughs> 와, 이거는 진짜, 이 차는 완전 장갑차처럼 만들어놨어요. 지금 반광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데다가 타이어도 지금 막 장난 아니죠. 와. 그리고 막 이런 서치라이트에 막 이런 것까지 장착을 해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아마 나오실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 트랙도 좀 더 넓혀가지고 차 바퀴도 옆으로 더 튀어나와 있고요. 지금 요게 이제 그 파이오니어 트림이거든요. 뒷부분에 판 스프링, 리프 스프링이 적용되어 있는 이게 파이오니어 트림인데, 이 파이오니어 트림일 경우에는 이 휠 사이즈가 17인치까지로 제한이 돼요. 이제 타이어가 더 두꺼운 타이어를 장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17인치 타이어로 제한된다는 것, 그 점이 이제 좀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 어쨌거나 리프 스프링이 적용되면서 뒤에다가 뭐 상당히 거대한 장치를 지금 장착을 해놔 가지고 이 정도면 어우, 이거 뭐 장난 아닌데요, 진짜. 이게 후륜에 5링크가 적용된 프로페셔널 모델인데, 여기에는 지금 기존에 보셨던 20인치 휠까지 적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런 반면에 저쪽에 그 파이오니어 뒤에 리프 스프링이 적용된 파이오니어 트림 같은 경우에는 최대 17인치 휠까지 정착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우, 야, 도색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확실히 멋있네요. 이 타이어만 바꿨는데 진짜 제대로 멋지군요. 위에다가 이 roof rack을 별도로 장착을 해가지고 지금 폴라리스의 버기 카를 올려놨는데, 와, 진짜 그야말로 드림이네요. 드림. 와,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대자연 속으로 들어가면 정말 멋있겠네요. 와. 확실히 보시는 것처럼 옆에서 보셨을 때 비례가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가 요만큼 짧았거든요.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에 비해서 차가 확 늘어나면서 어떤 느낌이냐면, 기존 렉스턴 스포츠는 전체 길이에 비해서 캐빈의 길이가 좀 더 긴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뒤가 아무래도 좀 짤뚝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여유 있게 늘어나 가지고 비례 느낌 면에서도 굉장히 좋고 뭐 활용성 면에서도 굉장히 좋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그 글로벌 기준으로 보면 특히나 이제 미국 시장이 이 픽업 트럭이 굉장히 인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미국 기준으로 봤을 때는 쉐보레 콜로라도랑 사이즈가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콜로라도보다 휠베이스는 조금 짧고 길이는 조금 더 길고, 그래서 쉐보레 콜로라도랑 거의 흡사한 중대형 픽업이 국내에도 마침내 출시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이렇게 칸이라고 레터링이 붙어 있죠. 여기도 이제 예전에는 렉스턴 스포츠라고 붙어 있었는데 지금은 칸으로 붙어 있는 요 점도 상당히 만족스럽네요. 여기서도 열 수가 있구나. 와, 이 속에 한번 기어 들어가 보고 싶어지네요. 이야, 멋지다. 짜잔, 지금 여기에는 칸 캠핑카도 지금 전시를 해놨습니다. 와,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을 기대하시고 계시겠죠. 완전히 캠핑카로 개조했을 때 어떤 느낌일지. 지금 이거는 지금 쌍용 자동차에서 그 캠핑카 전문 제작 업체랑 같이 향후에 이 제품이 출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이 차를 구입하셔가지고 개인 자기 취향에 맞게 많이들 그렇게 개조들 하시겠지만, 요렇게 쌍용 자동차에서 아예 요렇게 제작을 해서 출시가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와, <laughs> 야, 저희가 캠핑카 취재는 거의 안 하는데, 와, 진짜 잘 꾸며놨네요. 위에 여기에 지금 2층에 침대가 있고요. 여기 테이블이 있고 뒤에 또 침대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2인, 뒤에 2인, 총 4인. 여기는 심지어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3명이 누워도 4명이 누워도 애들이면 5명이 누워도 될 정도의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이 부분도 지금 뭐 어차피 앞뒤에 충분히 거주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를 굳이 안 바꿔도 될 텐데, 원하시면 이것도 이제 테이블을 침대 형태로 개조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정말 여유 있는 공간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와, 제가 밖에서 봤을 때보다 실내 공간이 엄청 넓으네요. 와, 이게 그 캐빈 윗부분까지 지금 실내 그 침대로 만들다 보니까 저 끝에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오, 기대 이상으로 굉장히 넓으네요. 여기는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와, 야, 이거 쌍용 자동차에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팔면 상당히 인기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누워보면, 으악, 이게 신발을 안 벗고 그냥 다리를 하면 옆으로 거의 누워도 될 만큼, 아, 옆으로 눕는 거구나. <laughs> 옆으로 눕는 건데 안쪽에는 조금 짧으신 분, 이쪽 바깥쪽에는 더 기신 분들도 충분히 누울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이 나옵니다. 와, 아, 이게, 아, 그렇지. <laughs> 제가 실내에 들어가 보니까 차 길이에 비해서 엄청 넓다고 생각했더니만 뒷부분에 확장이 되어 있군요. 아, 그렇죠. 여기 요만큼을 확장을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침대를 만들어 놓은 거죠. 이동할 때는 이제 안으로 넣어 가지고 그렇게 이동을 하고, 지금 여기도 보면 이제 쌍용이라고 붙여 놨으니까 쌍용에서 이제 이 캠핑카도 나온다는 이야기죠.
네, 렉스턴 스포츠 칸은 가격이 1,986만 원부터 3,367만 원까지거든요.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가 2,340만 원부터 시작했는데 이 차는 2,986만 원부터 시작하니까 최저 가격이 3천만 원에 육박할 정도로 지금 가격이 많이 높아졌는데요. 근데 이제 최상위 트림 기준으로 보면 기존의 그 렉스턴 스포츠 최상위 트림이 3,085만 원이었는데 이 차는 최상위 트림이 3,367만 원으로 기존 렉스턴 스포츠 대비 가격이 한 280만 원 정도가 올라갔습니다. 차가 이제 길어지면서 쇠가 더 많이 들어갔으니까 쇠값이 280만 원은 아닐 테고, 그죠? 여기에다가 기존 렉스턴 스포츠보다 그 첨단 안전 장비들이 칸에는 추가로 좀 더 많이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들까지 적용이 돼 가지고 기존 모델 대비 280만 원 정도가 더 올라갔다고 한다면 굳이 이렇게 큰 차를 살 필요가 있을까? 가격이 더 올라가는데? 라는 생각을 솔직히 좀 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은 좀 바뀌었어요. 280만 원 정도가 더 올라간다면 차라리 이걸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더 하게 됩니다. 근데 물론 이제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느냐에 따라서 선택은 달라지긴 하겠죠. 뭐 굳이 이렇게 큰 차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뭐 일부러 돈을 더 주고 큰 차를 사실 필요는 없으니까. 그리고 차가 더 길어진 만큼 공간도 더 많이 잡아먹게 될 테고, 그렇긴 한데 또 차가 길어진 만큼 승차감이라든가 그런 면에서 또 유리한 면들도 또 있을 수 있겠죠. 휠베이스가 11cm 차이가 나면 승차감에서도 꽤 의미 있는 정도의 차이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 280만 원 정도가 올라간다면 저라면 이쪽을 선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2019년형 정초부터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을 살펴봤는데요. 네, 한번 정리를 하자면 휠베이스는 11cm가 길어지고 전체 길이는 31cm가 길어졌더라. 앞부분에 실내 공간까지는 그대로 똑같더라. 그리고 뒤에 화물 공간이 한 250리터 정도가 더 늘어났고 중량 기준으로 봤을 때는 100kg, 적재 용량이 400kg에서 500kg으로 늘어났고 뒤에 리프 스프링이 장착된 모델을 선택하시게 되면 최대 적재 용량이 700kg으로 늘어나더라. 그리고 리프 스프링을 장착한 모델이 5링크를 장착한 모델보다 가격은 좀 더 싸더라. 뭐 그런 정도. 디자인은 여기 외관에서 요 정도 차이. 네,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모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